피어오브갓 에센셜이 이공이공 가을 컬렉션 룩북을 공개했습니다. 집에서 입기 좋은 후디와 조거 팬츠 등의 loungewear를 비롯해 iconic한 puffer 재킷과 데님 재킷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기존의 에센셜과 같이 차분한 colorway에 로고를 활용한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팬들은 백 로고 없는 게 아쉽다, 데님 재킷 무조건 간다 등의 반응입니다. 오는 시월 구일 에센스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팔라스가 사이클링 브랜드 라파와 콜라보한 캡슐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이에프 프로 사이클링 팀이 실제로 착용하게 될 저지와 쇼츠를 비롯해 고어텍스 재킷과 후디, 옥스포드 셔츠와 캡 등의 캐주얼 웨어로 구성되었습니다. 트라이포드와 후원사 컬러풀한 그래픽으로 삽입되었습니다. 오는 시월 구일 팔라스와 라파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사 일 전에 라파 사이클 클럽에 가입한 회원들은 구일부터 우선 구매할 수 있습니다. 나이키가 캑터스 플랜트 플리마켓과 콜라보한 덩크로우 퓨어 플래티넘을 drop합니다. 농구선수 르브론 제임스가 착용한 이미지가 먼저 공개되었고 뒤이어 실물 이미지가 유출되었습니다. 화이트 컬러 upper에 크리스탈 비즈가 전체적으로 삽입되었습니다. 올해 가을 나이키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십사만 원대입니다. 버질 아블로가 오프화이트와 나이키가 콜라보한 에어포스 원 모마의 재발매를 예고했습니다. 모마는 이천십팔 년에 극소량 발매한 모델입니다. 블랙 컬러 upper에 실버 swoosh 그리고 투명 소재 케이블 타이가 부착되었습니다. 팬들은 십팔 년도에 모마를 복각해서 재발매하는 것이 아니냐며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버질의 인스타그램에서 공식 이미지만 공개되었을 뿐 구체적으로 발표한 내용은 없습니다. 밀레가 편집숍 발란사와 콜라보한 인피니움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고어텍스 재킷과 팬츠 그리고 플리스 재킷과 팬츠로 구성되었습니다. 블랙과 카키 colorway에 밀레의 클래식한 디자인과 발란사의 유스한 무드가 더해졌습니다. 래퍼 슈퍼배드 네트워크가 슈퍼배드 리턴 뮤직비디오를 통해 첫 선을 보였습니다. 밀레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십삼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대입니다. 아디다스가 아딜렛 클로그를 drop했습니다. 블랙과 화이트 컬러로 구성되었습니다. 기존의 아딜렛 슬라이드를 클로그 실루엣으로 선보였습니다. 슈퍼스타에서 모티브를 얻은 앞코가 적용되었습니다. upper와 outsole은 합성고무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디다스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오만 원대입니다. 나이키 에스비가 아랍에미리트 보드숍인 프레임 스케이트와 콜라보한 덩크로우 하비비를 drop합니다. 모델명 하비비는 아랍어로 내 사랑을 의미합니다. 아랍에미리트의 국기에 사용된 블랙과 화이트 그리고 red와 그린 컬러가 upper와 swoosh에 적용되었습니다. houndstooth 패턴의 shoelace는 아랍의 전통 액세서리인 구트라에서 모티브를 얻었습니다. 올해 가을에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유니온이 디키즈와 콜라보한 캡슐 컬렉션을 공개했습니다. 블랙과 버건디 컬러의 워크셔츠와 컷오프 팬츠로 구성되었습니다. 오버사이즈 실루엣이고 뒷면에는 유니온과 디키즈 로고가 겹쳐진 그래픽이 패치에 삽입되었습니다. 소매와 주머니 부분에는 디키즈 자수 로고가 새겨졌습니다. 오는 시월 십육일 유니온 스토어에서 발매 예정이며 가격은 약 십오만 원에서 십칠만 원대입니다.
클럽 액티비티가 이공이공 가을 컬렉션 룩북을 공개했습니다. 학창시절의 씨에이 활동에서 모티브를 얻은 브랜드로 하이킹이 콘셉트입니다. 반팔 티셔츠와 스웨트셔츠, 그리고 후디와 볼 캡 등 스포티한 무드의 캐주얼 웨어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블랙과 카키 등 차분한 colorway에 클럽 액티비티의 아이덴티티가 드러나는 영문 레터링이 삽입되었습니다. 클럽 액티비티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며 가격은 약 삼만 원에서 구만 원대입니다.